코로나십구 관련 속보입니다.
당신은 아빠라는 이름 때문에 아프면 안 되는 사람.
전 세계
밥은?
가장이라는 책임 때문에 쓰러져도 안 되는 사람.
됐어요.
남편으로서의 약속 때문에 지쳐도 안 되는 사람. 자식된 도리 때문에 울 수도 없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 당신 다움이 삶을 무겁게 하진 않았나요?
All I need,
취하겠다.
I need.
말 못하는 중년 다움 대신 당신을 살리는 도움을 말하세요.
How do I say how much you
삶의 이야기가 시작되면 고통의 끝이 보입니다.
was offered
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
still you'd be all I need.
당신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.